안녕하세요, 석포입니다. 어이구, 장소장님 다 차려놨습니다. 오성급 호텔. 오늘은 삼총사이신 장소장님과 하천 낚시터 경계 부분에 와서 자리를 잡았네요. 저는 이렇게 고뿌리에 장착을 했고요. 장소장님은 바로 제 오른쪽에 자리를 마련하고 있어요. 오늘 조금 늦었어요. 장소장님 어쨌든 대물한수 하십시오. 저 바로 앞에가 코타예요. 배에다가는 충주호 물침대 포함해서 오성급 호텔 차려놓고 오늘도 벗님이신 장소장님과 자연을 벗삼아 하룻밤을 지새울까 하네요. 아, 그나저나 큰일 났어요. 바람이 이쪽으로 불면서 부유물들이 저희 쪽으로 지금 장소장님 차림하고 제 차림 주위를 삥 이렇게 둘렀네요. 아, 이거 큰일이네요. 이거 흘러가지 않으면 오늘 낚시 못해요. 어, 갑자기 이렇게 몰려왔습니다. 지금 부유물이에요, 다. 그리고 저쪽은 지금 당겨보면은 저쪽은 지금 아주 나뭇가지들이 저런 <laughs> 것들이 지금 난리로 지금 돼 있어요. 아, 이거 큰일 났습니다. 갑자기 바람 때문에 이쪽으로 다 몰렸어요. 어, 빨리 흐르지 않으면은 아, 투척도 늦어질 것 같아요. 이 상태로는 힘들어요. 부유물이 너무 많습니다. 아, 좀 기다렸다가 투척도 해야 되겠어요. <laughs> 그냥 바람 맞아야지 뭐. 다 나가고 나면 몰라도.
그렇지. 이거, 이거 이래가지고 던져봐야, 던져봐야 안 되고, 그 나무까지 걸리면 쭉 끌고 간다니까.
헛방이요. 예. 이물질로 인해서 투척을 못했어요. 큰 나무들은 낚싯대로 다 던져서 건져내고, 이제 남은 이물질들이 조금 밑으로 내려가서 장소장님 쪽으로 내려갔어요. 장소장님도 또 한 시간 반 정도는 낚싯대를 걷어야 돼요. 지금 투척은 해놨는데 장소장님도 다시 걷어야 되고요. 저는 이제 투척을 하려고 하네요. 참, 낚시에 그렇게 오래 했으면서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당해봅니다. 투척을 할까 하네요. 투척은 완료했네요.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오십오 분이에요. <laughs> 미끼는 말지렁이를 사용하고요. 수심은 뽕 하는 일 미터부터 시작해서 칠 미터까지의 수심을 보이고 있네요. 지금 저는 투척을 했지만 먼저 투척을 해놨다가 지금 제 밑으로 오른쪽으로 있는 장소장님 쪽으로 다 몰려가요. 해서 장소장님은 다시 낚싯대를 걷고 있는 중이에요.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칠 분이에요. 이제 바람 방향이 바뀌어 가지고 좀 양쪽으로 지금 부유물들이 밀려났어요. 아, 이제는 조금 기대를 해도 되겠네요. 계속되는 낚시로 인해서 뭐 피곤도 하지만 낮에 할 일들이 좀 있어요. 해서 어, 요즘은 두 시 타임까지만 보고 눈을 붙일까 해요. 저 어젯밤에는 낚시 불능 상태예요. 이물질이 바람 방향이 바뀌어서 많이 떠내려갔지만 그래도 낚시 원줄에 아직도 많이 걸려 있네요. 오늘 또 도전하기로 하고 여기서 마무리를 할까 하네요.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